Integral 0에서부터 요거 위에 거 쓰는 거야. 요거 p까지 f에다가 a 더하기 x가 있죠? 거기에다가 dx를 했죠? 너랑 어떤 관계가 있어. 이쪽 지우러 갑니다. 항상 이게 기본 단계에서는 제가 이렇게 설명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고1 때도 이 얘기가 중요했고 고2 때도 이 얘기가 이제 중요한데 y는 x랑 y는 2x가 있어요. 하러 가보자. Y는 x는 이렇게, y는 2x는 저렇게. 두 개 차이가 뭐냐면 여기에 있는 x 대신에 너는 2x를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x는 2x를 집어넣은 거야. y 값은 똑같은데요. x는 2x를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이렇게도 볼 수 있겠는데 너는 y는 fx라는 식이 있어요. 근데 위에 거는 이렇게 바라보자는 얘기죠. 너는 y는 f2x야. 그렇게 보자는 소리야. x 대신에 2x를 집어넣은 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그거 보러 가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x가 있는데 여기는 px를 집어넣었잖아. 그래서 그게 어떤 관계가 있지? 이거 이제 분석하러 가는 거야. 어떤 관계가 있냐면 y 값을 고정을 시켜요. 예를 들어서 한 2 정도로 고정을 시켜요. 2로 고정을 시켰잖니? 그럼 너는 x 값이 1이었을 거고 너는 x 값이 2였을걸? 보이죠? Y 값이 고정이 됐잖아. 그럼 x 대신에 2x를 집어넣었다는 소리는 y 값이 고정이 된 채로 x 값이 2분의 1배 되는 거예요. 2분의 1배. 그래 보이죠? 또 해볼게요. X 대신에 1을 집어넣었어. 1을 집어넣게 되면 잠깐만, y 대신에 1을 집어넣었어요? 1을 집어넣으면 1 집어넣으면 x가 2분의 1이니까 잠깐만 어디다 할까요? 따로 보니까 아이씨, 왜냐면 이게 또 틀리면 또 혼나니까. <laughs> 잠깐만, 이 1 여기 있죠? 이렇게 1을 집어넣었어요. Y 대신에 1을 집어넣으면 여기는 x값이 2분의 1이라는 걸 알고 y 대신에 1을 집어넣으면 여기는 1이라는 걸 알잖아. 마찬가지야. Y 값이 고정이 된 순간 x값은 몇 분의 몇 배 되는 거예요? 2분의 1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x 대신에 2x를 넣었잖아. 그럼 y 값은 고정이 된 채로 x 값이 2분의 1배 되는 거예요. 그 x 대신에 3x를 넣었잖아요. Y 값은 고정이 된 채로 x 값이 3분의 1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됐어요? 그러면 x 대신에 4x를 넣었잖아. Y 값이 고정이 된 채로 x 값이 4분의 1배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번엔 거꾸로 x 대신에 2분의 1x를 넣었다고 생각해봐요. Y 값이 고정이 된 채로 x 값은 2배 되는 거예요. 2배. 또 x 대신에 3분의 1x를 넣었잖아. Y 값이 고정이 된 채로 x는 3배 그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오케이. 그런 걸 알고 있어. 얘가 지금 그래. 밑에 있는 그래프를 먼저 그릴게요. 이거 1번 그래프, 너 2번 그래프라고 하죠. 1번 그래프부터 그려. 하러 갑니다. 1번 그래프를 대략 그려봅시다. 0에서부터 p까지 있대요. 함수가.
0에서부터 P까지 X축과 그 곡선이 이루고 있는 부분의 넓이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 정적분입니다. 아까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X 대신에 PX를 넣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Y값이 고정이 된 채로 X값이 몇 분의 몇 배? P분의 1배 이렇게 되는 거잖아. P분의 1배로 확 줄인 거야. 이렇게 훅 줄였어요. 얘가 P값이 그러면 P분의 1배 줄면 1로 가는 거잖아. 그죠? 1로 가는 거라서 1로 왔어. 1. 그럼 얘가 그래프가 쭉 당겼잖아? 이렇게 그래프가 돼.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스토리를 보면 F에 A 더하기 PX가 있고 F에 A 더하기 X까지만 보잖아. 그러면 이게 줄여놨잖아요. 줄여놨을 거니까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넓이를. 근데 흰색이랑 빨간색의 넓이가 다시 같으려면 P분의 1배를 했을 거니까 다시 P배를 해야 원상복귀 되는 거겠지? 그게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0에서부터 1까지 적분한 결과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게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F에다가 A 더하기 PX dx가 됐을 텐데 흰색이랑 똑같으려면 여기에다가 다시 P배를 곱해야 너랑 같아지는 거잖아. 이렇게 P분의 1배 했을 거니까 다시 땡겨야죠. 이렇게 P배로 그렇게 되는 거야. Y값은 가장 가만히 있고 X값만 줄였다가 늘리는 거니까. 그래서 두 개가 같은 이유는 확대 축소의 개념으로 볼 수 있어요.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아, 그렇구나. 무한급수로 막 표현이 돼 있는 이 정적분들을 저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겠구나 까지는 알 수가 있어요. 대충은 파악되세요? 쉽지가 않죠. 이쪽이 좀 제일 어려워요. 처음에 배우시는 분들은 이쪽이 좀 많이 어려워들 해. 그러면 이 지식을 가지고 문제를 살짝 풀어보자고. 미적분은 교재 보세요. 아, 마침 또 핸드폰을 안 들고 왔는데 집에서 일이 하나 터져가지고 걱정스럽네. 둘째는요, 지 아빠 닮아가지고 하여튼 사고 뭉치야.
뭐 했어요?
안방 베란다로 나가는 그 창문에서 막 놀다가 대가리를 이렇게 박은 모양인데 창문이 짜자자자 깨졌대요. 큰일 날 뻔했죠.
머리는 괜찮대요?
근데 다행히 괜찮답니다.
괜찮지 않나?
야,
그게 낫지.
아, 그게 낫긴 한데 어떻게 창문.
와이프 치우다가 와이프는 좀 다쳤다고 하고, 그리고 애는 괜찮다고 하고, 아주 그냥 씨, 아빠가 문제인 것 같아.
어, <laughs> 왜요?
어? 아빠를 닮아서 애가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제가 어렸을 때 그랬대요. 두부 같은 거 요즘에는 안 그러는데 옛날에 그 판두부 팔았잖아요. 이렇게 막 다 두부 있는 거. 손을 잡고 이제 가다가 손을 이렇게 딱 놓는 순간만 내가 막 뛰어간대요. 막 뛰어가서 두부 있잖아. 막 찌르면서 다닌대. 찌르고 콩 이렇게 쌓여져 있잖아요, 시장에. 그걸 흩으면서 다닌대. 이렇게 흩으면서 이렇게.
아, 느꼈다. 뛰어가서 판도
흩으면서.
저는 기억이 안 나거든요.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그랬대요. 그래갖고 씨, 내가 그랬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하여튼 뭐 그렇죠. 뭐. 아빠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페이지 128페이지.
128페이지.
네.
118페이지 말고요.
<clears throat> 2-36번을 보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갑니다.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1 더하기 n분의 2k 세제곱 n분의 1 값을 구해볼까? 뭐 이랬던 거예요. 방법이 3개가 있어요. 얘를 하는 방법이 3개가 있는데 그 3개가 지금 기억이 안 나죠? 안 납니다. 그래서 기억을 생각나시게끔 도와드릴게요. N이 무한대로 갔어요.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이런 식이 있었었고, 그 다음 함수값부터 써보면 f에다가 a 더하기 n분의 b-a의 k 이런 식이 있었었고, 곱하기 N분의 b-a 이랬단 말이에요.
DK.
근데 b-a를 뭐로 두기로 했냐면 귀찮으니까 p로 두기로 했던 거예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세 가지로 변신이 가능해요. 세 가지로 환장하겠죠? 얘가 너를 xk로 놓는 방법, 그 다음에 너를 xk로 놓는 방법, 너를 xk로 놓는 방법, 세 개가 있었던 거야. 됐어요? 그래, 해볼게. 첫 번째 방법, a 더하기 n분의 p의 k 너를 xk로 놨다. 그러면 공차 바로 보이나 모르겠다. 공차라는 것은 k가 변수니까 k의 계수가 공차거든요. K의 계수가 공차니까 n분의 p 이게 공차였을걸? 나중에 너는 dx로 쓰이게 될 거야. 이렇게 따라해봐. K의 계수.
K의 계수.
등차수열 그러면 n에 관한 1차식, k에 관한 1차식이며 k 붙어있는 계수가 공차입니다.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날 하다 보면 공차가 n분의 p였잖아. 그렇게 된다는 소리고 윗끝 아래끝을 결정해야 되거든. 그럼 첫 번째 항은 여기다 1 집어넣은 거란 말이에요. A 더하기 n분의 p야. n을 무한대로 이렇게 보냈어. 그럼 a지? 그쵸? 그래서 첫째 항은 a니까 아래 끝은 a가 되고 윗끝 n 집어넣었어요. n을 집어넣게 되면 약분되잖아. 그럼 a 더하기 p가 되죠. 윗끝은 이렇게 a 더하기 p 이렇게 되고요. 너를 xk로 놨기 때문에 얘가 이제 x좌표야. 이 전체가 x좌표란 말이죠. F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n분의 p가 있죠. 너를 dx라고 쓰고, 첫 번째 방법 이렇게 해서 적분을 표시한다. 그죠? 그래. 두 번째, n분의 pk 얘를 xk로 놓는 방법이 있어요.
너를 xk를 놓는 순간 델타 xk를 이제 구할 수 있죠. K의 계수 구하면 돼. K의 계수 공차 n분의 p 이랬을 거고 너를 나는 dx로 쓸 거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integral 여기만 이거의 변화를 주목하면 되는 거거든요. K 대신에 1을 집어넣었죠. 그럼 n분의 p잖아. 그럼 n을 무한대로 보냈어요. 그러면 0이죠. N이 변수니까. 근데 k 대신에 n을 집어넣은 게 마지막 항이잖아요. N을 집어넣게 되면 약분이 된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는 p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f에다가 a 더하기 n분의 p의 k를 x로 놨기 때문에 x가 되고, 그 다음에 n분의 p가 dx니까 dx라고 쓰시면 두 번째 방법에서 나오게 되는 거고, 그렇죠? 적분으로 쓴 거예요. 표시를 이렇게 쓴다라고 정의한 거니까. 세 번째. 그다음 n분의 k를 xk로 나와요. 이거의 장점은 윗끝 아래끝이 참 편해. 이건 좀 이따 보고. 여기에서 델타 xk를 구하러 가요. K의 계수를 구하는 거니까 n분의 1이야. 너가 나중에 dx가 될 거예요. 이렇게. K 대신에 1을 집어넣었죠? 1을 집어넣게 되면 n분의 1인데 n을 무한대로 뿌렸어. 0 되는 거잖아. 아래 끝 0 되는 거고. K 대신에 n을 집어넣었죠? n분의 n이니까 1이야. 항상 n분의 k를 xk를 놓는 순간 아래 끝 윗끝은 0하고 1 사이예요. 0하고 1 사이. 이게 좀 편한 편이고. 다른 게 불편해. 얘가 편한 대신에 다른 게 불편해요. 해보면 n분의 k가 xk, 즉 x였기 때문에 이렇게 쓰러 가요. F에다가 a 더하기 p에다가 x 이렇게 쓰겠죠. 그 다음에 n분의 1이 dx였잖아. 그러면 여기는 dx라고 쓰시고 아까 확대 축소 얘기했었잖아요. P를 앞으로 보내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나 봐. 복잡해요. 문자로 보면 복잡한데 이제 수식으로 한번 풀어보죠. 예. 첫 번째 방법으로 다시 풀어봅니다. 첫 번째 방법. 알맹이에 있는 1 더하기 n분의 2k 얘를 xk라고 놔. 이렇게 xk라고 놨어. 그러면 dx를 구하러 가야죠. 델타 xk 걔가 k의 계수 공차라 그랬잖아. n분의 2가 될 거고 너는 dx로 바뀔 놈이야. 윗끝 아래끝을 결정하러 가야 돼요. K 대신에 1을 집어넣었다고 생각해. n분의 2잖아. n을 무한대로 뿌렸어. 0으로 가는 놈이니까 아래끝 1이 되고 k 대신에 n을 집어넣었죠? n을 집어넣게 되면 n분의 n 되는 거니까 날라가. 1 더하기 2가 되는 거잖아. 여기는 3이 될 거고.